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주제, 바로 우주항공산업입니다. 요즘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정말 관심이 뜨거운데요. 관련 산업 보고서들을 좀 깊게 들여다보면서 당신이 이 분야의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또 어떤 기업들을 주목해야 할지 그 핵심만 딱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오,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오셨네요. 특히 요즘 뉴 스페이스 시대라고 하잖아요. 이게 열리면서 예전처럼 정부가 주도하는 게 아니라 음, 완전히 민간 기업 중심으로 산업이 빠르게 바뀌고 있죠. 뭐 스페이스X 같은 회사들이 판도를 확 바꾸고 있으니까요.
아, 맞아요. 그 변화의 시작점이라고 하면 역시 발사 비용 절감을 빼놓을 수 없겠죠. 스페이스X가 그 재사용 로켓 성공시키면서 비용이 정말 오, 극적으로 낮아졌다고 들었어요. 보고서 보니까 일 킬로그램당 이천 달러 아래로도 떨어졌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게 단순히 그냥 뭐 싸졌다 뭐 이 정도 의미는 아닐 것 같은데요.
네네, 정확합니다. 그 비용 절감이라는 게 단순히 로켓 발사 횟수만 늘리는 걸 넘어서요. 예전에는 아예 경제성이 없다고 봤던 다양한 위성 사업 모델들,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만든 거죠. 바로 이것 때문에 위성 발사 수요가 확 늘어난 거고요. 이게 지금 산업 성장의 가장 큰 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고서에서는 뭐 예전 트럼프 행정부 때 정책 지원 가능성이라든지 아니면 일론 머스크의 역할 확대에 대한 기대감, 뭐 이런 요인들도 시장의 관심을 좀 더 높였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고요.
와, 그런 변화들이 다 모여서 결국 이천사십 년쯤 되면 전 세계 우주산업 규모가 일조 달러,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천삼백조 원이 넘는다는 거잖아요. 이건 뭐 거의 새로운 산업혁명 같은 느낌인데요. 엄청난 잠재력이네요, 정말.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산업의 구조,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가치 사슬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크게 보면 위성이나 발사체 자체를 만드는 upstream하고 또 그 위성을 활용해서 여러 서비스를 제공하는 downstream으로 나눌 수 있거든요. 근데 이 upstream 분야는 아시다시피 엄청난 기술력이랑 자본이 필요해요. 그래서 뭐 스페이스X나 블루오리진 같은 정말 소수의 아주 큰 기업들이 주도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아, upstream은 그렇군요. 그럼 반대로 downstream 쪽이 어, 상대적으로 좀 더 많은 기업들한테 기회가 열려 있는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뭐 위성 통신 서비스라던가 아니면 데이터 분석 같은 그런 분야들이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진입장벽이 비교적 낮다 보니까 훨씬 다양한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죠. 대표적인 게 요즘 많이 나오는 스타링크나 원웹 같은 저궤도 위성 인터넷 서비스고요. 또 위성 발사가 늘어나니까 자연스럽게 지상 안테나 기술이라든지 혹은 위성이 찍어서 보내는 그 방대한 영상 데이터 있잖아요. 이걸 분석하고 가공하는 시장도 같이 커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upstream의 발전이 downstream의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는 뭐랄까 선순환 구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글로벌 기업들 얘기는 이제 좀 알겠는데 그럼 이 기회를 잡으려는 우리 국내 기업들 움직임은 좀 어떤가요? 보고서에서 특별히 딱 짚어주는 곳들이 있었죠.
네, 국내 기업 중에서는 쎄트렉아이를 가장 주목해야 할 기업, 그러니까 top pick으로 꼽았습니다.
핵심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영 점 삼 미터급 초고해상도 지도관측 위성 SpaceEye-T 발사를 앞두고 있다는 점, 그리고 올해 흑자 전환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아, 그리고 자회사 에스아이에스라고 있어요. 여기가 바로 위성 영상을 실제 고객들한테 판매하는 채널인데 이쪽을 통한 데이터 판매 사업도 이제 본격화될 거라는 기대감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보고서에서는 현재 주가 대비 상승 여력이 좀 있다, 이렇게 보면서 목표 주가로 만 팔천 원을 제시했더라고요.
오, 영 점 삼 미터 해상도면 진짜 엄청 정밀하게 볼 수 있겠네요. 어, 그리고 소재 쪽에서는 에이치브이엠? 에이치브이엠이라는 회사도 언급됐던데요.
아, 네. 에이치브이엠은 첨단 금속 소재 전문 기업이에요. 이미 우리 나로호, 누리호에도 부품을 납품하면서 기술력은 충분히 입증했고요. 최근에는 해외의 유명한 발사체 기업들까지 고객사로 확보했습니다. 생산 능력도 크게 늘리고 있고, 특히 보고서에서 언급된 국내 우주 관련 기업 중에서는 유일하게 꾸준히 흑자를 내고 있다는 점, 이 점이 투자 관점에서는 좀 안정성을 더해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아, 확실히 계속 흑자를 내고 있다는 건 매력적이네요. 그럼 인텔리안테크는 아까 말씀하신 downstream, 특히 위성통신 분야랑 직접 관련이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저궤도 위성 인터넷 서비스 회사인 원웹 같은 곳에 지상국용 안테나, 특히 그 평판형 안테나라고 있거든요. 그걸 공급하면서 시장이 커지는 데 따른 수혜를 직접 받고 있는 거죠. 그 외에도 루미르라는 회사가 SAR 위성 기술, 이게 뭐냐면 전파를 이용해서 날씨나 밤낮에 관계없이 지상을 관측하는 기술인데 이걸 기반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자체 위성을 쏘아 올릴 계획이고요. 또 뭐 한화 시스템 역시 꾸준히 국내 우주산업의 주요 기업으로 계속 거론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좀 정리를 해보자면 결국은 민간 기업들의 혁신이 발사 비용을 확 낮췄고 이게 또 통신이나 관측 같은 다양한 위성 수요를 만들어내면서 우주항공 산업 자체가 지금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그림이네요. 그리고 우리 국내 기업들도 위성 제작이든 소재든 안테나든 각자 잘하는 분야를 살려서 이 큰 흐름에 올라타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쎄트렉아이의 위성 기술이랑 그 영상 데이터 사업화 능력, 그리고 에이치브이엠의 독보적인 소재 기술력하고 안정적인 실적, 또 인텔리안테크의 저궤도 위성 통신 시장 선점 효과, 이런 부분들이 특히 좀 눈여겨볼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어, 이건 꼭 기억하셔야 하는데 우주 기술이라는 게 개발부터 상용화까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돈도 정말 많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단기적으로 보시기보다는 좀 긴 호흡으로 신중하게 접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이 우주항공 산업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영역을 이해하시고 또 당신의 투자 판단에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앞으로 위성 데이터가 점점 더 많아지고 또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될 텐데 이게 과연 우리 일상과 산업에 어떤 우리가 아직은 상상하지 못했던 변화들을 가져오게 될까요? 이 점을 한번쯤 곱씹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